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오전 새벽 그리고 지금 아침 시간입니다. 다들 잘들 보내고 계시죠? 자, 이번 시간에는요, 암호화폐 코인 시장 그리고 코인에 투자하는 코인러들 그리고 그것을 포함해서 해당 기관 투자자를 비롯한 검은머리 이 외국 계열의 외국인들마저 지금 비트코인보다 리플과 이더리움을 더 매수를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비트코인 투자 강세가 지금 뒤집히면서 비트코인의 강세는 오히려 하락세로 조정을 받으면서 힘이 풀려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모든 수급들은 리플과 이더리움 쪽으로 투자 상품에 자금이 쏠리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서 이렇게 보시면은 왜 쏠리고 있냐? 자, 최근에 코인 투자자들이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과 리플을 더 사들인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면서 리플 승소에 따라서 그간 이들은 옥진 증권성의 리스크가 해소된 덕분으로 지금 풀이가 되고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여기서 지금 나오고 있진 않지만 리플의 승소에 이은 지금 SEC 측에서는 게리 겐슬러가 항소를 신청을 했죠. 그런데 이 항소에 대해서도 이미 리플의 CEO이자 브래드 갈링하우스 직접 항소에 대한 준비가 이미 완료가 됐다. 그리고 항소를 하게 된다라면은 전 세계 리플이 다시 한 번 더 얼마나 대단한 기업이고 어떻게 상용화가 될지, 그리고 리플에 대한 가격 상승에 오히려 더 긍정적인 효과가 나올 수 있다, 플래시보 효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소식까지 지금 전해지면서 미국과 유럽 현지에서는 지금 난리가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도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이유는 이더리움 또한 마찬가지로 SEC 측의 증권성으로 포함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거론을 했었죠, 예전부터. 그렇기 때문에 리플의 승소는 결국엔 이더리움에게도 같은 수혜주로 받아들여지는 것으로 보여지는 가운데, 자, 결국에는 지금 리플이 다음 주부터 혹은 다다음 주 안으로는 뭐예요? 항소에 대한 결과가 나오죠. 2주 안에 지금 결과 발표를 해야 되는데 SEC 측에서는 이 항소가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걸릴 줄 알고 길으면 1년까지도 연장시킬 수가 있는데, 항소 법원 측에서는 원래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려야 되는 항소를 단 2주 안으로 결정을 해주겠다 통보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지금 SEC의 게리 겐슬러 위원장의 입장이 난감한 상황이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렇게 2주 안에 결과가 나오는 것은 이례적입니다. 그만큼 판단하기 쉽고요. 이미 항소 법원에서도 XRP, 리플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한 소식들까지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고, 자, 여기에 더불어서 미국 기관자체에서 관리감독을 진행하고 해당 기업의 CEO들이나 임원진들 그리고 해당 기업에 소속된 분들이 직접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는 해당 이 공시 사이트에서 지금 우리 리플에 대한 새로운 보고서가 하나가 발표가 됐는데요.
자, 여기에 따라서 미국의 최대 은행사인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투자은행사 중 한 곳, 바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자, 이곳에서 SEC 측에 대한 비판을 하며 우리 리플에 대한 지금 재판 그리고 SEC의 항소에 대해서 암호화폐 시장의 강압적인 규제와 그리고 가격 상승에 대한 제한을 하는 행위 그리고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운다는 리포트 보고서까지 발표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뿐만이 아니라 이 블랙록까지 지금 나서고 있는데요. 해당 기관 투자자들이 이렇게 SEC를 상대로 암호화폐 코인 시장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리플사는 또한 이 CBDC 제도권에 대한 플랫폼의 전환 소식까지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자, 주말을 앞두고 역시나 좋은 소식들이 연이어서 계속 발표가 되면서 한층 더 나아진 그리고 주말에 새로운 좋은 소식들과 호재의 연속성이 결국에는 재료에 더해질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주말을 앞두고 주가에 대한 불안감 혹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은 자, 오늘 영상은 필수로 집중하셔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처음부터 중간중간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제가 미국에 대한 현지 영상들을 보여줄 텐데 여기에 플러스 자료까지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해당 기관 투자자가 직접 공시를 발표하는 해당 공시 사이트죠. 이 공시 사이트 상단을 보시면은 검색하실 수 있는 이 돋보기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여기 왼쪽 칸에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이 있어요. 그런데 영어 버전으로 들어가면 검색란이 여기에 뜨지만 자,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버튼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자, 여기에는 동일하게 돋보기 모양이 있지만 오른쪽에 뜹니다. 자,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한국어 버전은 오른쪽에 뜨고요. 외국어 버전은 왼쪽에 뜬다는 점. 자, 그리고 이 블랙록이 리플에 이어서 디지털 자산 합작 투자를 개시한다는 소식까지 6시간 전에 지금 공개가 되면서 많은 호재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에다가 리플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자, 여기 네 번째 칸에 실시간 공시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 버튼 누르시고요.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요. 자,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리플에 대한 공시가 바로 나오는데 항소심은 오히려 가격 상승에 대한 큰 범위를 증폭시킬 것이다 라고 하면서 자, CBDC를 거론합니다. 그래서 폼 전환의 기회라고 하면서 리플의 가치는 더욱더 상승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에 지금 많은 내용들이 밑에 나와져 있습니다. 밑으로 조금만 이렇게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암호화폐 미디어에 따르면요. 리플의 판결에 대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 항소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일축되고 있고 오히려 SEC의 항소는 리플의 규제 당국에 대한 승리를 더욱더 공고히 그리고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라고 설명을 합니다. 자, 따라서 법원 측에서 리플의 투자 계약이 아니라는 판결은 항소심에서도 변함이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1심 판결에서는 리플은 증권이 아니야. 판사가 직접 판결을 내렸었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SEC 측에 그것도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직접 항소를 제기를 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도 결국에는 1차 판결에 대해서 뒤집지 못할 걸 알면서도 SEC의 위원장인 지금 게리 겐슬러는 이 자리에서 해임이 될 수 있고 잘릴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끌기 위한, 왜냐면 항소를 제기한다면은 최소한 원래 6개월에서 1년이란 시간이 더 걸립니다. 그래서 원래 시간을 끌려고 했는데, 자, 항소 법원 측에서도 이야기가 나왔죠. 원한다면은 그 항소심 바로 2주 안에 해결해줄게. 자, 이래서 지금 SEC의 게리 겐슬러 위원장에 대한 시나리오의 차질까지 생겼습니다. 원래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는 시간을 끌려고 했지만 더욱더 2주 안에 발표가 된다고 하니까 시간 또한 끌지를 못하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항소 법원에 대해서 그리고 항소 법원의 관계자가 직접 입을 꺼냈습니다. 자, 이어서 항소 법원 관계자는 리플의 판결에 대해서 충실한 법의 적용이었다. 그러니까 1심 판결이 맞았다. 그리고 이러한 이야기와 함께 이 문제에 대해서 긍정할 뿐만이 아니라 심지어 이 항소심에 대한 결과가 나온다면은 한층 더 큰 범위로 리플의 가격 상승이 오히려 증폭될 것이다. 그러니까 반대로 SEC 너네 항소를 해봐야 리플한테만 오히려 좋은 사례가 되는 거다 라고 누가 말을 해요? 항소 법원 관계자가 직접 말을 꺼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서 중요한 팩트가 뭐냐면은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다음 달 진행될, 그러니까 지금이 7월 말일이죠. 자, 2주 뒤면은 8월 초입니다. 8월 초에서 8월 중순 안쪽이죠. 보름 안쪽인데 대충 그냥 8월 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8월 초쯤에 진행되는 항소심에 대한 자세한 일정과 보고서를 직접 항소법원 관계자가 해당 공시 사이트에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바로 2주도 안 남았어요. 이제 앞으로는 한 10일 정도 남았는데 자세한 항소심에 대한 일정과 그리고 여기 법원 측 항소법원 관계자가 직접 보고서를 올렸으니까 이 내용을 공시 사이트에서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는 충격적인 이야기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항소 법원 측에서 우리 리플과 SEC에 대한 판결을 어떻게 진행을 할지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까지 자세하게 나옵니다. 법원 측에서는 공개를 못하지만 항소 법원은 미리 암시를 해주죠. 이게 법원과 항소 법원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항소심에 대한 미리 시나리오와 관계자의 보고서를 보신 다음에 오히려 지금은 기회라는 것을 한층 더 확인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혹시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은 자, 화면 영상 상단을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가 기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010 자, 7705-6059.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이랑 구독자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이라고만 기재를 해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항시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누구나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받으셔서 문자 답장으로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제가 항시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확인을 할 때마다 실시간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답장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한 번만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공시 사이트에 대한 홈페이지에 접속이 되시고요. 자, 이렇게 해당 홈페이지에 들어가셨을 때 이 돋보기만 검색 버튼 누르셔서 자, 이렇게 리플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리플에 대한 많은 공시들이 나오지만 리플과 SEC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리플과 SEC 소송 판결에 대해서 항소심 그리고 항소심이 어떻게 되는지까지 자세하게 전망이 나와져 있으니까 이거를 클릭 버튼 누르시고요. 돋보기만 버튼만 누르시면은 지금처럼 항소심에 대한 공시와 그리고 이 항소법원 관계자에 대한 공시문들이 실시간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꼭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바로 밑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너네는 증권이야 라고 해당되는 이렇게 주장을 많이 했었죠. 이 주장하는 제소에서도 지속적으로 패소하기 시작할 것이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 또한 법원 측에서 나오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지금 이러한 법적 분쟁에 대해서 지금 법원 측에서 SEC를 많이 거론을 하고 있는데 SEC가 최소의 이 패소만 8번을 했습니다. 총 10번이 넘는 재판 과정에서 8번 이상의 패소는 승률로 봤을 때 20%도 안 되는 SEC의 소송 이길 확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저하게 낮다라는 거죠. 그만큼 다른 기업들한테 매번 패소를 짓밟혔고, 특히나 이번에 리플의 1심 판결은 더욱더 비참하게 SEC가 패소를 당하는 그러한 사례가 됐는데, 자, 여기에서 앞으로도 계속 더 많은 기업들의 제소에서 패소를 하기 시작할 것이라는 설명과 함께 SEC의 강압적인 규제와 가격 상승을 제한하는 행위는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운다는, 누가 그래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보고서가 해당 공시 사이트에 추가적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리고 또 뭐가 있죠? JP 모건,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모건 스탠리, 뭐 그리고 여러분들 흔히 아는 뭐 골드만삭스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요즘에 최근 알려진 블랙록, 암호화폐 자산운용사 중에 1위죠. 이러한 모든 기관 투자자들이 요즘에 우리 리플을 거론하면서 최근에 보고서들을 많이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해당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대한 보고서마저도 여기에 우리 리플에 대한 소식들을 많이들 전하고 있는 보고서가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이 또한 여러분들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자, 뭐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냐, 바로 돋보기 모양 클릭 버튼 누르시고요. 자, 리플이라고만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맨 밑에 여섯 번째 칸에 리플의 투자 보고서라고 보이시죠? 이 투자 보고서를 클릭 버튼 누르시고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각국 해당 투자은행사들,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비롯해서 기관 투자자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 고래라고 표현을 하는데 많은 기관 투자자들과 투자은행사들의 보고서까지 줄줄이 공시가 계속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다음 주부터 내지는 다다음 주부터 항소심에 대한 판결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이제 해당 기관 투자자들은 XRP, 즉 리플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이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해당 기관 투자자와 그리고 해당 투자은행사의 XRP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를 하면서 엄청나게 물량을 매집한다는 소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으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영어 버전으로 되어져 있지만 오른쪽 상단에 한국어 번역 버튼이 있거든요. 한국어로 바꾸시고 번역을 클릭 버튼에서 누르시면은 자, 나오죠. 리플 토큰 판매 급증이 되면서 판매조차 급증이 되고 있는데 XRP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해당 기관 투자자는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고요. 물량 공급에 대해서도 지금 많은 이슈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다음 주와 다다음 주 엄청난 펌핑과 폭등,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아셔야 되는 거는 그냥 미리 사놓고 그냥 매수해놓으면 되지 이러면 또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기관 투자자들은요, 이미 물량 공급을 해놓은 상태에서는 한번 밑으로 심하게 폭락을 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을 알고 계셔야 이 해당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와 물량 공급에 대한 일정, 결국에 언제 주가를 들어올릴지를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게 본질이에요. 여러분들은 항상 디테일하게 본질을 모르시고 그냥 읽고 아 그냥 그렇구나 사야지 매수 이러고 있으니까 손실을 보고 계시는 이유인데, 정확하게 기관 투자자들이 언제 매수를 할 것인지 이 시점과 여기에 대한 매수 타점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일정들, 기관 투자자의 수요 일정마저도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지금 이렇게 해당 공시문과 리포트에 대한 내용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꼭 공시 사이트를 한 번이라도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보시고 그 일정에 맞게끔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셔라. 그래도 늦지 않는다. 여러분들은 항상 마음이 급하셔서 아, 나 지금 매수해야겠다. 매수하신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제가 항상 리플 이번에도 급등했을 때 급등 놓치셨다면은 밑에서 일정을 보고 눌림매매에서 눌림목에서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고지고대로 날아갈 거라고 1000원대에서 그냥 시장가로 막 매수하신 분들 정말 많으셨어요. 자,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죠? 이런 거는 습관이 안 좋다. 아니 900원대에서 충분히 눌림 왔을 때 사도 되는데 왜 뭐하러 1000원대 사냐. 그럼 사람들은 그럽니다. 아니 어차피 상승할 거면은 1000원대 사도 상관없지 않느냐. 아니죠. 여러분들 투자에 대해서는 진짜 심리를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투자를 오래 해보신 분들, 그리고 큰 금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마음 제가 지금 뭐라고 설명하는지 다들 이해 가실 겁니다. 심리에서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불안함이 찾아오고 일정도 모르고 있으면요, 그냥 사놓은 사람들은 뇌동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손절하기 싫어도 주가가 한번 진짜 10%에서 20% 폭락을 하면 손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요? 내려갔다가 반등 단기적으로 올라올 때 또 손절하는 게 아니라 내려갈 때 손절을 해요. 겁과 공포감이 있기 때문에 결국엔 불안감이죠. 일정만 알고 있다면 저희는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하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는 물론 여러분들의 자유이지만 공시 사이트는 뭐다? 항상 무료로 정보를 제공하고, 여러분들 시험 볼 때 답안지 보고 시험 보면 시험지 잘 맞잖아요. 시험 점수 잘 맞죠? 똑같이 투자도 정보를 다 알려주는데 왜 이 정보를 무시하시고 그냥 투자를 하시냐 이겁니다. 귀찮아서요? 그래서 텔레그램 보고 그래서 네이버 보고 투자해서 수익 보셨나요 혹시? 못 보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시 사이트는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이유입니다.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시고 딱 1분, 여러분들의 그 1분의 노력이 여러분들의 계좌에 10%의 수익이 발생되고 혹은 100%도 발생이 될 수 있는 효과를 누리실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돈을 내는 게 아닌데 무료로 공시 사이트에서 다 공개가 되고 있는데 안 볼 필요는 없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더 하나 중요한 것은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해당 기관 투자자와 지금 각국 투자은행사들은 CBDC에 대한 지금 스테이블 코인 논의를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 리플 측에서도 서태평양에 있는 이 팔라우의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시범 프로젝트를 본격 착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팔라우뿐만이 아니라요, 밑에 보시면 유럽과 미국까지도 전부 다 나오는데, 자, 밑에를 조금만 더 이렇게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한편 이 팔라우 공화국과 리플은 2021년도에 파트너십을 맺고 팔라우 정부 최초로 국영 디지털 화폐 구현에 힘을 모으고 있으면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자, 유럽이나 큰 도시들, 미국들 이러한 곳은 이전 사례들을 많이 봅니다. 다른 국가나 정부에서 최초로 이러한 디지털 화폐 구현을 했었는지, 그러한 사례로 인해서 유럽과 미국도 진행을 할 것인지, 미리 프로젝트에 대한 이 기업이 실제로 실사와 진행을 했었는지를 많이 보기 때문에 우리 리플한테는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요. 이미 2021년도에 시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최초의 국영 디지털 화폐 구현에 지금 힘을 모으고 있으면서 양측의 협력에 따라서 이 미국의 달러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은 리플의 리플 레저, XRP 레저라고도 하죠. 이 리플 레저에 발행될 예정이라고 하면서 이 리플 레저는 10년간의 수백만 건의 거래를 이미 처리를 해왔으면서 지금 이 미국의 공약이 뭐예요? 탄소 중립이죠. 그리고 미국뿐만이 아니라 유럽과 전 세계 대통령들이 앞으로 친환경 탄소 중립에 대한 정책들이 줄줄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여기에 대해서도 이 블록체인마저도 탄소 중립에 대한 프로젝트를 실행하고 있고, 토큰화된 자산의 결제와 유동성을 위한 개인적인 보호 및 보안을 제공하면서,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다? 유동성을 위한, 이게 뭐예요? 한마디로 앞으로는 더 급증을 한다라는 힌트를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시는 읽고 마는 게 아니라 어떻게 관점으로 어떠한 해석을 하면서 어떠한 본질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꼭 진짜 제발 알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토큰화된 자산의 결제와 유동성이 증가를 한다는 것은 결국엔 앞으로 단계적으로 진행될 본 시범 프로젝트의 상용화를 위한 그러한 시범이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 팔라우의 정부 공무원 말고도 지금 차후에는 유럽과 각국 나라의 시범 프로젝트를 진행할 것으로 확인까지 되면서 유럽을 포함해서 지금 미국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네옴시티로 차세대 디지털 시티를 만들고 있는 게 어디예요? 바로 기름 부자 동네인 사우디죠. 사우디까지도 지금 확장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시범 프로젝트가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이러한 탄소 중립적인 블록체인의 차세대 시범 프로젝트에 뭐가 있어요? AI가 있고요. 인공지능이 있고요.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애플마저도 지금 뭐를 만들었어요? 챗 GPT를 만들었다. 자, 애플, 그리고 또 뭐예요? 엔비디아, 그리고 테슬라를 이어서 구글까지도 각 정부에선 이미 지금 차세대에 대한 먹거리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서 팩트가 뭐냐면은 그냥 결국에 주가 안 올라가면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메타버스가 한창 유명했던 2020년, 2021년도에도 메타버스 관련된 코인들 뭐 샌드박스나 뭐 엑시 인피니티 이러한 코인들 1000% 넘게 상승을 했었잖아요. 자, 이러한 것들도 이미 3개월 전에 6개월 전에 시범 프로젝트 진행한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많은 힌트를 주는 공시들이 나왔고 그 뒤에 3개월 6개월 뒤에 1000%씩 날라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또한 이런 거를 진짜 간과해서는 안 되신다. 따라서 이 해당 공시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지금 어떠한 프로젝트와 그리고 리플 레저 그리고 리플을 포함해서 각국의 기관 투자자들의 해당 보고서가 실시간으로 나오면서, 자, 앞으로는 더욱더 중요한 오늘의 공시가 뭐다? 바로 여기 법원 측, 그것도 일반 법원이 아니라 항소 법원의 관계자에서 나온 리포트 보고서와 함께 일정까지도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에 공개가 됐으니까 다음 달에 진행될 항소심 여기에 대한 일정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 이 부분을 항상 명심하시면서 혹시라도 제 유튜브 영상을 뒤늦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카카오톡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하죠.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데 혹시라도 제 영상을 새벽이나 혹은 다음 날에 보시는 분들 혹은 하루나 이틀 뒤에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리플에 대한 많은 소식들과 그리고 앞으로 리플을 포함해서 많은 알트코인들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을 항상 단체 톡방에서 하루하루 매일매일 자료를 함께 보여드리면서 미국이나 유럽에서 나오는 소식들이나 현지 영상들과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않는 PPT 자료들까지 매일같이 하루하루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이 단체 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이 해당 공시 사이트까지 지금 이렇게 리플에 대한 해당 기관 투자자의 리포트 보고서까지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PC나 핸드폰에 혹은 메모장에 여러분들의 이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꼭 저장을 해 놓으시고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체크를 하셔라. 특히나 저는 아침이나 새벽에 확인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면은 미국과 한국은 시간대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차에 대한 이 부분적인 공시들은 전부 다 미국 시간, 유럽 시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웬만하면 새벽에 보시는 거를 권장드리고, 못 보셨더라도 오후든 저녁 시간대쯤 들어가셔서 꼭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확인하셔라. 자, 그리고 또 하나, 단체 톡방이 계속 초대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항상 무료로 이 안에서도 많은 정보들의 도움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으니까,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만 기재해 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와 그리고 저희 카카오톡 단체 톡방에 대한 이 초대 링크까지 같이 함께 발송을 해드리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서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단체 톡방에도 입장이 가능하시거든요. 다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인원이 1386명이나 존재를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제가 정한 게 아니라 카카오톡 규정상 1500명이 되면 더 이상 인원을 받지를 못해요. 그렇다고 지금 이 단체 톡방이 3년 동안 계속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정보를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강퇴를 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들어오시고, 그 리플 말고도 이렇게 많은 코인들도 지금 실시간으로 많은 분들한테 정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계신다는 점, 따라서 여러분들 또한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에 대한 도움을 항상 무료로 도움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정보만 빼내가려고 하시는 조금 질 안 좋으신 분들이나 안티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제발 들어오지 마세요. 제가 정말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들어오지 않아도 들어오실 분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제가 그런 분들까지 챙기면서 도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무료로 정보에 대한 도움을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항상 눌러주시고, 제가 지금 구독자 수가 6만 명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구독자 수가 10만이 되는 게 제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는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선행을 베풀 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 수를 늘린다고 해서 저한테 뭐 득이 되는 것도 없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 유튜브는요, 수익 창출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조회수에 대한 부분 아무리 올라가도 수익 창출이 되지 않고 저 또한 그 수익 바라지도 않기 때문에 항상 그냥 도움을 드리고 있다는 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이렇게 보시면 원래 제가 구독자 수가 6만 명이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6만 2천 명까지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1인당 한 장씩 무료로 기프티콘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많이 지금 신청을 해주셔서 500명만 줄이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돈이 많이 써서 이거 여러분들 뭐 협찬 이런 거 아니고요. 개인적인 사비로 내돈내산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한 장씩 기프티콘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냥 6만 2천 명이라고 했는데 너무 많은 지원도 있고 너무 많이 돈도 나가고 해서 딱 6만 1,500명까지만, 앞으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6만 1,000명인데, 자, 딱 그냥 500명만, 1,000명은 너무 과한 것 같고 저 또한 지금 제 사비로 부담을 하기에는 이제 액수가 좀 많이 커지기 때문에 딱 500명까지만 조금 더 늘려서 기프티콘을 1인당 한 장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스타벅스 기프티콘 지금 1인당 한 장씩 전부 다 무료로 받아가셨을 겁니다. 못 받으신 분들은 혹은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은 자, 영상 상단 또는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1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이 스타벅스 기프티콘까지 같이 발송을 해드리고, 커피뿐만이 아니라 자, 스무디나 에이드 혹은 티 종류나 여러분들 사이드 메뉴로는 케이크 종류나 샐러드나 샌드위치, 빵 종류까지 전체 메뉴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스타벅스 전지점 다 사용 가능하십니다. 뭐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제주도든 다 사용 가능하시니까 1인당 한 장씩 꼭 받으셔서 기프티콘 사용하시고 나중에 또 이벤트 끝나고 나서 저는 왜 안 주셨어요 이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 전체 메뉴가 다 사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맛대로 기프티콘 한 장씩 사용하시면서, 자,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안겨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저는 잠시 뒤에 진행하는 저녁 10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미국 현지에서 지금 리플에 대한 영상, 그리고 특히나 항소 법원 측의 관계자가 직접 설명을 한 영상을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 대한 묘미죠. 혹시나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참여하지 않으시거나 어디서 봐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또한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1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 대한 초대 링크까지 같이 함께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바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들어오시고, 저녁 10시 선약이 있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아까 단체 독방 들어오시면 제가 녹화 영상으로 항상 동영상까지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했던 동영상 1시간가량 되거든요. 이 동영상까지도 항상 매일매일 업로드를 해드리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서 잠시 뒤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